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셨던 아반떼 CN7 LPI 모델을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은 LPI 모델이라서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 100만원 상당의 인포테인먼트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전자식 계기판, 원격 시동, 스마트 트렁크, 실내에 잘 볼 수 없는 ambient light까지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스펙을 알려드리면요. 21년도 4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6만 킬로에 사고 없고 교체 없고 1인 차주의 차량입니다. 먼저 외판 컨디션부터 보시면 관리하기 좋은 G색상이고요. 50만원 상당의 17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흠집 없이 정말 깨끗하게 보여집니다. 타이어 tread도 70%도 남아있고요. 측면 컨디션 보시면 한 분이 타주셔가지고 문콕이라든지 터치 자국 없이 정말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썬팅 컨디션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도 70% 남아있고 휠도 정말 깨끗하거든요. 뒤쪽에는 익스테리어 디자인 패키지 2가 들어가져 있어서 LED rear lamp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 트렁크라서 이렇게 손쉽게 열 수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에는 LPI 모델이라서 LPG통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쪽에는 이렇게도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측면 같은 경우 여기 약간의 흠집이 확인되고 있고 컨디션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전면부 컨디션 보시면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본넷 컨디션도 흠집 없이 정말 깨끗하게 유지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열을 바로 보여드리면요. 도어 트림 쪽에 오토 윈도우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렇게 보여집니다. 통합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ambient light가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여지고요. LCD 전자식 계기판까지 이렇게 보여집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져 있고요. 계기판의 주행거리를 보시면 60,745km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1인 차주분 타주셔가지고 정말 깨끗하거든요. 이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블루투스 기능, 그 다음에 크루즈와 차선 유지 보조 기능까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측에 보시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후방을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밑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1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밑에는 기어봉이고요. 2구 컵홀더 이렇게 보여집니다. 위쪽으로 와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시보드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2열을 바로 보여드리면요. 2열도 마찬가지로 1인 타주분이 타주셔가지고 가죽 시트 까짐없이 정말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순정 매트 확인되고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연비가 굉장히 좋은 아반떼 CN7 LPi 모델을 소개해드렸거든요. 이 차량은 신차 출고 가격이 2,400만원 정도 되고요. 거품을 쫙 뺀 1,790만원으로 가격을 세팅을 했습니다. 가격이나 스펙이 더 궁금하시면 엄마THE중고차로 문의 주시고 또 알찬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